매력일 것 같습니다. 그게 본질인 것 같아요. 공포 영화의. 예.
김은정 PD님은 공포영화 좋아하세요?
저는 아까 뭐 초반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공포 영화에 별로 매력을 못 느껴요. 그러니까 방금 말씀한 그 정서적인 측면은 분명히 그 어떤 예술 작품으로서 평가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일단은 그 장면들이 너무 이렇게 좀 뭐 하드코어라고 하나요? 너무 좀 지나친 장면들이 나오는 부분들이 자꾸 눈길이 안 가가지고 별로 이렇게 즐기지는 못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포 영화가 갖고 있는 또 재밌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여기 공포 영화가 이런 게 꼭 있다라는 클리셰들을 몇 가지 적어왔는데 우리 정샘 작가가 사실은 정리한 건데 한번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.
오늘 자료 굉장히 좋아요. 저 집에 갖고 가려고요.
공포 영화에 이런 거 꼭 있다. 첫 번째, 노인이나 어린아이의 경고를 <laughs> 무시하지 말라. 이들의 경고를 흘려들으면 영락없이 무서운 일이 벌어진다.
음,
늘 나오죠. 두 번째, 혼자 돌아다니지 마라.
음,
꼭 혼자 돌아다니다가 일이 벌어지거든요.
네, 네, 네,
동료들하고 같이 있으면 되는데 그렇게 또 혼자 어디를 이렇게 찾아간다.
네, 네,
지하실에 뭐 찾으러 가고 혼자서. 세 번째, 목욕이나 샤워를 하지 말라.
네,
전형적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공포영화 사이코에 그 샤워하는
네, 네,
샤워부스신.
샤워부스 씬, 유명한 씬이 있잖아요.
네,
네 번째, 애정행각을 <laughs> 버리지 말라.
아,
우리가 저 작년에 다뤘던 영화 뭐 캐빈 인 더 우즈 같은 영화에서도 보면은 늘 항상 클리셰들이 나옵니다.
네, 네,
애정행각을 벌일 때, 애정행각은 보통 좀 약간 으슥한 곳에서 벌이잖아요.
네,
그럴 때 또 꼭 이렇게 귀신이 나옵니다.
네 번째까지 들었는데 제가 제일 빨리 죽겠네요. <laughs> 노인이나 어린아이 저 잘 얘기 잘 안 듣거든요. 혼자 잘 돌아다니고 목욕 샤워 굉장히 좋아합니다. 애정, 어휴, 제일 빨리 죽겠네.
다섯 번째도 있어요.
찔이다.
다섯 번째, 술이나 마약을 하지 말라.
오, 이건 역시 <laughs> 술.
여섯 번째, 괜한 용기를 발휘해 살인마에게 덤비지 말라.
전 덤비진 않아요.
<laughs> 다행이다. 다행이네요.
덤비진 않아.
자, 일곱 번째, 일본 귀신은 돕지 말라. 어차피 저주는 풀리지 않는다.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죠.
음. 좀 전에 말씀하신 캐빈 인 더 우즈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공포 영화의 그런 그 법칙들이나 이런 거를 비틀어서 이제 재밌게 만든 영화였잖아요.
조롱한 거죠. 방금 제가 여기 열거했던 수많은 법칙들을 늘 지키잖아요.
네, 네, 네,
공포 영화에서는. 캐빈 인 더 우즈는 그거를 조롱한 거죠.
아, 네.
아, 이 김훈정 PD가 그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장르의 공포 영화를 다루게 되니까 말이 짧아지고 아주 간결하고 좋네요. <laughs> 주저리 주저리 하지 않네요.
아, 그러네요.
네.
그 뭐 좋아하는 공포 영화 있으세요, 두 분?
아, 저는 뭐 너무 많은데 일본 영화 중에서는 일본이란 그 나라가 공포 장르가 굉장히 발달된 나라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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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AV물과 더불어서 굉장히 많이 발달된 나라인데 검은 집 좋아하고요. 기시유스케 소설을 더 좋아하죠.
원작으로 한, 네.
예. 그리고 그 주온 심지어 이거 리메이크를 한 그러진가?
너무 무섭죠.
그러지.
그러지.
그러죠. <laughs> 그러지라는 작품도 헐리우드 리메이크물도 좋아하고요.
그러지, 그러지. <laughs> 그러지, 그러지.
어. 그럼 속편은 안 그러지?
우리나라 영화 중에서는 알포인트. 에이. <laughs> 우리나라 영화
더 그러지, 더 그러지. <laughs> 속편 더 그러지.
자꾸 그러지?
우리나라 영화 중에서 알포인트.
공수창 감독의.
예, 그 다음에 이태리가 또 공포 영화의 굉장한 요람이에요. 특히 7, 80년대 이태리 보면 조악한 정말 빨간 페인트 뒤집어 쓰고 나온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이런 영화들 봤는데 서스페리아라는 영화 77년작인가 그 영화 굉장히 좋아하고요.
아, 그래요? 네네. 어,
그 다음에 REC라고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좀비 영화이면서 공포 영화인 영화 추천합니다.
저 김훈종 PD님은 안 좋아하시지만 공포영화 그래도 좀 보시잖아요.
매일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
근데 사실 저같이 공포영화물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추천해드리는 영화는 정말 꼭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세 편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승훈 PD가 아직 못 본 식스센스, 요건 정말 한번 보시면
네. 네.
진짜 더 반전이네요. 식스센스보다.
그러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는 최근에 나왔고 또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도 됐던 렛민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. 요 영화도 한번 보시면 후회가 없을 것 같고,
이거 그 케이블에서 하는 그 렛미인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.
네.
<laughs> 그거 엉뚱한 프로그램 하나 있습니다.
전혀, 전혀 다른 겁니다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영화가 하나 있는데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라는 여고괴담 속편이 있어요.
어,
맞아요.
우리가 지금 너무 잘 알고 있는 민규동과 김태용 두 감독이 공동으로 감독을 한 작품인데,
민규동 감독 같이 찍은 거.
네.
요 작품은 정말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작품은 단순하게 공포 영화라기보다는 뭔가 우리가 그 일상생활에서 기묘하고 이렇게 신비한 느낌이 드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런 느낌들을 잘 포착을 해냈기 때문에 저같이 공포영화 싫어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정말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는 한번, 근데 원래 그 시리즈가 4편인가 5편까지 나오거든요.
맞아요. 네.
근데 전 이렇게 시리즈 중에서 각 편마다 어떤 퀄리티가 편차가 이렇게 심한 작품은 전 정말 처음 봤어요.
편차가 <laughs>
제가 최고로 꼽는 건 2편이고요.
아, 네.
그 다음에 1편이고, 예, 뭐 3, 4편 이렇게 순서로 가는데 그 편차가 뭐 90점, 80점 이 수준이 아니라 98점, 21점 뭐 이런 <laughs> 수준으로 너무 편차가 많이 나는 시리즈물이에요.
1편 맞아요.
그래서 저는 2편 두 번째 이야기를 꼭 강추해드립니다.
동감합니다.